이 영상을 오 화에 포함시켜 다뤘어야 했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짧게 만들어봤습니다. 엔피씨의 위치는 댓글에 적어 놓겠습니다. 저처럼 엔피씨를 집으로 데려와 집을 지어주고 싶은 분이라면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레벨이 높은 엔피씨입니다. 작은 부락에서 남서쪽 방향 절벽 아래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화를 하면 피자를 주는 오십 레벨 할아버지입니다. 저는 이미 피자를 받아서 주지 않는군요.
이거나 먹어라!
일어나. 딜이 강한 스킬을 쓰니 버그에 걸립니다. 다른 팔들로 잡아보려 했으나 벽에 끼이고 날아가고 아주 난리 부르스였습니다. 그래서 딜이 약하지만 화상 딜을 가지고 있는 주작으로 데미지를 입히고 있습니다. 화상 딜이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가네요.
Oh yeah.
그러면 이렇게 잡지 말고 버그로 이세카이로 잠시 보내드린 뒤
Bye, have a great time.
트랩을 설치합니다. 모닥불 위에 올라가면 화상딜을 입는데 그걸 이용해서 비를 깎아보겠습니다.
우린 달려간다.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첫 술에 배부를 순 없죠. 다시 시비를 걸어줍니다. 이번엔 체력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저 정도의 피 상태라면 포획 가능한 최대의 확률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헤이.